이거는 뭐 흔하게 나오는 문제죠. 뭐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. 자, 삼백 원짜리 연필이 있고요. 오백 원짜리 색연필을 합쳐서 열 자루를 샀습니다. 자, 삼백 원짜리가 있고요. 다음에 오백 원짜리가 있습니다. 합쳐서 열 자루 그랬죠? 그러면 삼백 원짜리 연필의 개수를 X, 오백 원짜리 연필 개수를 Y라고 하면 일단 X 더하기 Y는 십이겠죠. 자, 이렇게 식이 하나 나오고요. 그 다음은 가격입니다. 자, 합쳐서 어, 삼천육백 원을 냈습니다. 그럼 삼백 원짜리는 삼백 곱하기 X가 삼백 원짜리 연필의 총 가격이죠. 그리고 오백 와이가 오백 원짜리 연필의 총 가격입니다. 자, 더해준 값이 삼천육백 원 이렇게 만들어지죠. 양변 백으로 나눠서 뭐 계산하시면 별 어려움 없이 풀 수 있을 거고요. 자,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. 어, 미국과 일본의 국제 전화를 걸면 분당 통화 요금이, 자, 미국이 사백 원이고요. 일본이 팔백 원이네요. 어, 일본이 또 왜 더 비싸죠? 어쨌든 자, 현성이가 미국과 일본의 국제 전화를 건 시간을 합치면 한 시간입니다. 한 시간. 여기서 잠깐. 지금 얘는, 어, 분당, 분당 통화 요금인데 시간으로 나와 있죠? 얘를 분으로 고쳐줍시다. 한 시간은 육십 분. 이렇게 일단 고쳐놓고, 자, 그 다음 계속, 음, 미국에 건, 자, 미국에 건 국제전화 요금이 일본에 건 국제전화 요금의 두 배입니다. 두 배. 미국이 또 두, 두 배가 나왔다는 얘기죠. 자, 이때, 음, 국제전화 요금은 총 얼마인지 구해라. 이런 문제입니다. 자, 풀어보겠습니다. 일단은 미국이, 자, 미국이 분당 사백 원, 그리고 일본이, 일본이 분당 팔백 원이죠. 그런데 그 시간을 따져보면, 자, 미국에 건 시간을 X분, 일본에 건 시간을 Y분이라고 하면 합쳐서 육십 분인 거죠. 여기서 식이 하나 나옵니다. X 더하기 Y는 육십. 자, 하나 만들어 놓고요. 다음에 요금 봅시다. 요금. 미국에 건 국제전화 요금은, 어, 분당 사백 원인데 X분 걸었죠. 사백 엑스. 일본에 건 요금은 팔백 와이가 되죠. 그런데 미국에 건 통화 요금이 일본에 건 요금의 두 배라고 그랬죠. 즉 일본에 건 요금에다가 곱하기 이를 하면 같아진다. 이렇게 만들어지고요. 여기서 이제 또 식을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사백 엑스고요. 얘는 팔이 십육, 천육백 와이가 되죠. 양변을 사백으로 나누죠. 나누면 얘는, 어, 보니까 사, X는 사 와이가 되겠네요. X는 사 와이.
여기서, 어, 우리 X랑 Y를 구해서 이제 뭘 구하면 됩니까? 국제전화 요금의 총 얼마인지 구하는 거. 총 얼마. 총 얼마냐면 미국에 건 요금이 사백 엑스였죠. 사백 엑스. 일본이 팔백 와이. 이거 더한 값을 구해라. 이것이 이제 총, 어, 전화 요금이 되겠네요. 자, 이렇게 풀면 되겠습니다. 자, 또 다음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자, 어느 도시에서 성인 두 명과 청소년 네 명의 버스 요금의 합이 육천육백 원 그랬습니다. 자, 성인 두 명과 청소년 두 명의 버스 요금 합입니다. 육천육백 원. 그리고 두 번째, 성인 세 명과 청소년 두 명의 요금의 합은 오천구백 원 그랬습니다. 자, 청소년의 버스 요금을 구하는 겁니다. 자, 이거는 형태가 조금 다르죠. 일단 성인이 있고요. 왜 빨간색입니까? 다음에 청소년. 자, 청소년 요금. 요금을 엑스 원, 와이 원이라고 합시다. 그러면 성인 두 명이면 이 엑스고요. 청소년 네 명이면 사 와이죠. 더해준 값이 육천육백 원. 이렇게 식이 하나 나오고, 그 다음에 성인 세 명이면 삼 엑스, 그 다음에 청소년 두 명이면 이 와이. 자, 더해준 값이 오천구백 원. 뭐 이렇게 식이 만들어지죠. 그래서 이것도 역시 뭐 별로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다음은 어느 아이스크림 가게의 주문표입니다. 자, 지아가 딸기맛 한 개와, 자, 딸기맛 한 개, 그리고 바닐라 맛 한 개를 주문했을 때 지불해야 하는 금액을 구해라. 그러면 뭘 알아야 되냐면 딸기맛 한 개의 가격과 바닐라 맛 한 개의 가격을 알아야 되는 거죠. 여기 표가 나와 있는데요. 딸기맛 한 개의 가격을 뭐 엑스 원, 바닐라 맛, 바닐라 맛 맞죠? 바닐라 맛 한 개가 와이 원 이라고 합시다. 일단 두 번째 주문 번호는요, 바닐라 두 개가 삼천 원이죠. 즉 이와이, 이와이의 값이 삼천 원이다. 이런 얘기고요. 다음에 초콜릿 맛을 제트 원이라, 제트 원, 제트 원. 그러면 자, 첫 번째에서 식을 만들어 보면 이 엑스가 되고요. 더하기 일 제트, Z가 되죠. 얘 금액이 칠천 원. 그리고 세 번째는요. 자, 딸기맛 세 개니까 삼 엑스, 초콜릿 맛 두 개죠. 플러스 이 제트. 얘가 얼마냐면 만 천오백 원입니다. 우리는 뭘 구할 거냐면 X와 Y를 알아야 되는 거죠. 굳이 Z까지 알 필요 없잖아요. 그렇다면 여기서 바로 Z를 없애버립시다. 자, 위에다 이 곱하면 Z가 없어지겠죠. 자, 위에 이 곱해주시면 사 엑스 더하기 이 제트는 얼마? 만 사천 원. 이거 두 개의 식을요, 바로 빼서 빼면 Z가 없어지죠. 여기서 X를 구할 수 있고요. 여기서는 Y를 구할 수 있죠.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.